오늘 또 베라크루즈 십 년식 사십육만. 예, 와, 대단하시죠? 어? 우리 단골 고객인데 오늘 브라운가스 시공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이 아마 제일 맞을 것 같아. 예? 제일 어떻게 자, 될 건지 어, 장비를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예? 장비값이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 이 경기에 팔백팔십만 원짜리 살까 말까. 예? 그래서 저번 주는 한 여덟 대 정도 해드렸는데, 예, 어떤 분들은 한, 한두 번 정도 빼고, 음, 빼고는 뭐 다 효과가 있다고 말씀하시던데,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시공을 하고 나면 이 시공할 때 좀 매캐한 냄새가 나거든요. 이게 안에 카본 슬러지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좀 타겠죠. 수소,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를 가지고 지금 안에 어, 연소실 클리닝 한다 보시면 돼요. 연소실. 그런데 또 쉽게 생각 설명해 드리면 가만 보니까 스케일링, 우리 스케일링. 연소실 안에 피스톤 스케일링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브라운가스 수소를 넣어 가지고, 음, 지금 알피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죠. 음, 그래가지고 치아 스케일링 받는 것 듯이, 음, 피스톤 스케일링, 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가 이게 부드럽긴 부드러워요. 음, 이게 부드럽게. 내 타봐도, 내 차 코란도에도 한번 해봐도, 음, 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예, 효과가 있는데 이제 차주분들이 이제 시공비가 이제 한 십일만 원 정도 이래 나와야 될 건데, 음, 그걸 해가지고 그만한 효과를 볼 수가 있을지 없을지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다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차주분한테 뭐라고 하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째야 되노 이거 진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고민입니다, 고민. <laughs> 끝.